안녕하십니까. 저는 쑥쑥안숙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에서 화면 녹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 비율 선택을 해야 되겠죠? 십육 대 구를 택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미디어에 들어가서 제가 설날 어, 만들어 놓은 영, 영상이 하나 있으니까 불러오겠습니다. 여기에서 음, 음악도 들어있고요. 사진 한 장을 불러와 가지고 음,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진은 여기에서는 레이어에 들어가서 미디어에 들어가 사진 한 장을 불러오겠습니다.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다 놓고 크로핑에 들어가서 일단 모양을 바꿔보겠습니다. 네모를 동그라미 안에 그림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서 사이즈를 똑같이 길이를 만들고요. 이걸 애니메이션을 해야 되면 여기를 터치한 다음에 열쇠 같은 것을 눌러주고요. 살짝 옮긴 다음에 아, 오른쪽에 애니메이션 밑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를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사진을 한번 옮기고요. 또 적당히 어, 옮긴 다음에 플러스를 하겠습니다. 또 한번 사진을 내려보고요. 여기 사진 봐도 내려서 움직여서 플러스를 한번 다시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움직여야 되죠. 터치를 하고요. 다시 왼쪽으로 또 움직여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터치. 또 한번 내려와야 되겠죠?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디 되나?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네, 성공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스마트폰에서 화면 녹화를 해봤습니다. 앱은 에이제트 스크린 레코더입니다.